될 수 없지.
음.
발 앞에 털어. 어!
있어, 있어. 어, 이 새끼 어디 있었어?
아니야?
뒤에 있다, 뒤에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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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밖, 뒤에. 수류탄, 수류탄. 어, 뒤에 있었어. 이 문 쪽에 한 명 있어.
발 앞인데.
어, 바로 앞이야. 그, 모, 모퉁이 있어, 문. 들어, 들어, 아니, 왼쪽으로 돈다. 형훈아. 너한테 반대, 어. 아, 샷. 존나 잘해.
아, 에이케이. 아, 막아, 에이케이.
여, 어, 여기 뒤에 있었어, 딱.
어.
이 문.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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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, 거, 빨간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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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 트레, 트랙터. 일단 달려. 차 개피거든? 푸시해. 여기 돌아. 클리어. 저 집에 숨어있어. 오지마, 오지마, 유준아. 들어와, 집으로 들어와. 나 왼쪽으로 돌게. 올라가, 올라가, 그냥. 발 앞에 있다. 어. 달려, 그냥 달려. 그냥 앞에, 앞에, 앞으로 그냥 앞에 그 집 앞, 집까지 달려. 집 앞까지. 거, 넌 거기 있어. 수류탄.
가, 빨리 가! 들이대!
나이스.
클리어!
깨뿌렸다, 내가.
개 잘했어.
똑같이 먹었는데 왜 이렇게 빨리 먹냐고.
아, 나 말할 때가 먹었어.
왜?
하나 먹었는데, 먹, 먹었는데, 아무것도 안
난, 어, 앞에 차.
감사합니다.
엎어졌다.
먼저, 먼저 가, 먼저 가.
섰다, 섰다, 섰다.
먹어놔.
도망간다.
아, 오케이.
한 명 기절.
어, 차, 차, 차에 있어, 차에. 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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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야, 뭐야, 뭐야. 왜?
도대체 참 침착해, 상관없어. 아, 나 뒤에는 먼저 쐈어야 되는데, 차.
쟤도 살린다.
아, 살려. 쏟아 날려, 그쪽으로. 내가 살려, 쏘 앞에, 앞에! 이백육십오 방향. 나 피좀 채우고. 차 뒤에서, 차 뒤에 있어, 차 뒤에. 차 보이지? 위에지. 하나 죽었고.
나 쏜다.
죽였어.
나이스.
서버에서 온 애들 있을 수 있어.
들어갈게, 집 안에.
먹을 거, 야, 몇 개냐, 너. 나 하나, 빵 하나.
삼, 삼, 빵.
구상 하나만 줘봐. 앞에 차 온다. 붙어 온다. 붙는다. 붙었다. 싸. 흘려.
뭐냐, 쟤. 구상 하나 먹어.
하나 주고.
세게.
차 끌고, 아까 말한 데 있어, 글로 와.
야, 일로 와. 내가 매그넘탄 또 있어.
차 끌어.
너 흥분하지 마라. 애딴 먹었다고.
아, 나 흥분 안 해.
멀리서 조져야 돼.
아, 여기까지만, 여기까지만, 여기까지만.
조끼 먹었어?
앞에, 앞에, 저 앞에 거기 있어. 위에 바로 언덕 위에 거기 있어.
어, 봤어. 죽지 마.
죽어, 죽었어. 이겼어. 이거 들어와.
나이스. 존나 좋아, 애따.
여기까지 와. 그냥 여기까지 와.
냉정해라.
이제 차, 차 버려, 차 버려야 돼, 이제.
어, 차 버려.
그냥 여기 있자, 여기 있어. 여기 있으면 돼. 여기가 유리해.
너 좀 내 뒤에 있어, 너. 내가 맞을게. 어, 내가 있다.
오른, 오른쪽, 어, 그, 그쪽. 그 소리 난다. 그 바위. 돌 뒤에 숨어.
어, 바위, 바위. 바위 있어, 어, 있어. 한 명 있어. 거기 바위 있어. 빼꼼빼꼼 한다. 나이스!
랍이다.
한 명 더, 한 명 더. 아, 기절이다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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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아, 제발. 아, 나이스.
한 명이다.
내가 방패할 테니까 너. 길리, 길리, 길리. 어, 나이스. 거기, 거기. 나, 아! 잡아야 돼, 성훈아. 에따 힘을 보여줘. 아! 이거 안 맞아? Wow.
야! <laughs> 방금 헤드 맞았는데 왜 안 근데 방금 헤드.
Nice, nice. 녹화, 녹화해, 녹화해, 녹화해.